브라이슨 디섐보의 장타 내용과 기술 분석, 모든 골퍼가 알아야 할 지침서. 굿사운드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지금부터 골프계를 뒤흔든 한 사나이, 브라이슨 디섐보의 장타 세계에 대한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일반 골퍼들은 과연 디섐보의 방식을 따라 해야 할까요? 그리고 따라 할 수는 있을까요? 전문가들의 분석을 바탕으로 모든 골퍼가 장타에 대한 내용을 정확히 인지할 수 있도록 구체적인 지침을 제시해드리겠습니다. 혁명의 서막, 왜 힘을 키웠는가? 디섐보의 장타 분석은 그의 극적인 신체 변화 이야기부터 시작해야 합니다. 이천십팔 년까지만 해도 그는 비교적 마른 체형의 영리한 골프 선수였습니다. 하지만 그는 골프 코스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인가라는 질문에 대한 답을 물리학에서 찾았습니다. 바로 비거리가 모든 문제를 단순화한다는 결론이었죠. 페어웨이가 좁든 넓든 어차피 공은 멀리 나가는 것이 유리합니다. 멀리 나갈수록 남은 거리가 짧아지고 이는 더 짧은 아이언으로 그린을 공략할 수 있게 해줍니다. 짧은 아이언은 탄도가 높고 컨트롤이 쉬워 버디 기회를 늘리죠. 이 신념을 실행하기 위해 디셈보는 전례 없는 벌크업을 단행했습니다. 그의 변화는 단순한 체중 증가가 아니었습니다. 매일 삼천오백 칼로리 이상의 고강도 식단을 유지했고 올바른 근육에 힘을 집중하기 위한 특화된 훈련을 거쳤습니다. 특히 스윙 시 비틀림에 강하고 빠르게 반응하는 대칭적인 코어 근력에 집중했습니다. 단순히 덩치를 키운 것이 아니라 골프 스윙에 최적화된 근육 엔진을 설계한 것입니다. 이 엔진의 연료는 지면 반력입니다. 그는 스윙 시 지면을 강하게 밟고 폭발적으로 밀어내는 힘을 극대화하는 훈련을 반복했습니다. 이 반발력은 하체를 거쳐 코어, 팔, 그리고 클럽 헤드로 전달되는 운동사슬의 시발점이 됩니다. 디셈보가 다운스윙 초기에 엉덩이를 회전시키며 지면을 박차는 모습은 근육과 물리학이 만나 폭발적인 힘을 만들어내는 순간이죠. 이러한 신체적 투자는 결국 클럽 헤드 스피드를 시속 백사십 마일, 볼 스피드를 이백 마일 가까이 끌어올리는 결과를 낳았고, 이는 장타 대회에서도 통할 만큼 압도적인 수치였습니다. 기술의 비밀, 단일면 스윙과 토크의 마법. 디셈보의 장타는 그의 독특한 스윙 메커니즘 없이는 불가능합니다. 그는 단일면 스윙이라는 철학을 기반으로 합니다. 전통적인 투어 프로의 스윙은 백스윙과 다운스윙 궤도가 미묘하게 다른 이중면 스윙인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디셈보는 클럽 샤프트를 비교적 수직으로 세우고 마치 하나의 큰 원을 그리듯 백스윙부터 임팩트까지 클럽이 동일한 평면 위에서 움직이도록 설계했습니다.
이 방식은 스윙을 단순화하여 최고 속도에서 발생하는 타이밍 오류를 줄이고 일관성을 극대화합니다. 하지만 디섐보 스윙의 진정한 마법은 토크, 즉 비틀림을 이용하는 방식에 있습니다. 그의 백스윙 top을 보면 몸통과 어깨가 최대한 뒤로 비틀려 거의 한계치까지 힘을 장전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몸의 코어는 용수철처럼 팽팽하게 감긴 상태가 됩니다. 이것이 디셈보가 에너지를 축적하는 방식입니다. 다운스윙은 이 에너지를 방출하는 과정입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은 힙과 상체의 분리입니다. 하체가 강력하게 회전하며 스윙을 주도할 때 상체는 미세한 시간차를 두고 따라 내려오며 지연을 만듭니다. 이 상하체의 분리된 움직임이 엄청난 회전력, 즉 토크를 만들어내 클럽 헤드에 순간적으로 속도를 실어줍니다. 그의 드라이버 스윙은 마치 야구 타자가 온몸의 힘을 모아 홈런을 치려는 것처럼 보입니다. 몸 전체를 사용해 최대한의 속도를 만드는 것이 목표이며, 이를 위해 발을 지면에 강하게 붙이고 회전력을 폭발시키는 동작을 필수적으로 수행합니다. 이처럼 디셈보는 가속이 아닌 최대 속도 자체에 초점을 맞춥니다. 과학자의 도구, 데이터 집착과 특수장비. 디셈보에게 골프는 감이 아니라 숫자로 이루어진 방정식입니다. 그의 장타는 최첨단 데이터 분석 없이는 완성될 수 없습니다. 그는 연습장에서 launch 모니터 같은 장비를 통해 볼 스피드, 클럽 헤드 스피드, 발사각, 스핀량 등 모든 데이터를 꼼꼼히 확인합니다. 이 수치들을 통해 클럽 페이스가 공에 맞을 때 발생하는 미세한 변화까지 측정하고 최적의 조건을 찾아냅니다. 목표는 단 하나, 최대 비거리를 내는 가장 효율적인 임팩트 조건을 찾는 것입니다. 이러한 데이터 분석은 장비 선택에도 영향을 미쳤습니다. 첫째, 장타 특화 드라이버 사용입니다. 그는 장타 대회에서 주로 사용되는 크랭크 골프사의 드라이버와 같이 특수 제작된 헤드를 사용합니다. 이 드라이버 헤드는 일반적인 제품보다 훨씬 빠른 스윙 속도와 강한 충격을 견디도록 설계되었습니다. 특히 페이스의 곡률 설계가 극한의 속도에서도 공의 좌우 스핀을 줄여 페어웨이에 안착할 확률을 높이는 데 기여합니다. 둘째, 동일 길이 아이언의 사용입니다. 그의 아이언들은 모두 길이가 칠 번 아이언과 같습니다. 이는 장타 기술과는 별개로 모든 클럽을 동일한 자세와 동일한 스윙 궤도로 칠 수 있게 하여 일관성을 극대화하려는 그의 과학적 사고방식의 일환입니다. 단 하나의 변수도 허용하지 않으려는 집착이 엿보이는 부분입니다. 일반 골퍼를 위한 적용과 경고, 무엇을 취하고 무엇을 버려야 하는가. 이제 가장 중요한 논의를 해보겠습니다. 디셈보의 성공을 본 일반 아마추어 골퍼들이 그의 스윙을 통째로 복사하려고 시도하는 것이 과연 현명할까요? 미국 내 피지에이 전문가와 스윙 코치들의 분석은 전체 복사는 위험하지만 그의 철학 일부는 배울 가치가 있다고 입을 모읍니다.
따라하지 말아야 할 것. 복사의 위험성. 첫째, 극단적인 신체 변화 시도입니다. 디셈보가 몸을 만드는 데는 일 년 반 이상 매일 강도 높은 훈련이 필요했습니다. 일반인이 충분한 유연성, 안정성, 근력 기반 없이 무작정 근육량을 늘리고 최고 속도 스윙을 시도하면 부상의 위험이 매우 높습니다. 일반인의 몸은 프로처럼 최대 속도를 내도록 평생 훈련되지 않았습니다. 둘째, 정교한 샷 컨트롤의 포기입니다. 디셈보의 단일면 스윙과 낮은 스핀을 유도하는 방식은 드라이버의 일관성에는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웨지나 아이언으로 그린을 공략할 때 공을 띄우거나 샷을 휘어지게 만드는 정교한 컨트롤 능력이 크게 떨어질 수 있습니다. 디셈보는 투어에서 압도적인 장타로 이 단점을 상쇄하지만 아마추어는 이 모든 것을 갖추기 어렵습니다. 셋째, LongDrive 스윙의 모방입니다. 디셈보가 장타 대회에서 보여주는 최대 파워, 스윙 파워 등은 일관성이 낮아 정규 라운드에 적용하기에 부적합합니다. 배우고 적용할 가치가 있는 것. 템플릿 활용. 첫째, 세팅의 단순화입니다. 디셈보처럼 왼팔과 샤프트가 일직선이 되도록 하는 셋업 자세는 클럽 페이스 조작을 최소화하고 스윙을 단순하게 만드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이는 많은 아마추어들의 일관성 부족 문제를 해결하는 데 훌륭한 출발점이 될 수 있습니다. 둘째, 스윙의 단순화입니다. 지나친 손목 사용을 줄이고 몸통 회전에 의존하는 단일면 스윙의 기본적인 개념은 아마추어들에게도 일관적인 타격을 제공하는 장점이 있습니다. 셋째, 근력과 유연성의 향상입니다. 그의 방식은 느낌 대신 물리적 능력을 키우는 것의 중요성을 알려줍니다. 당장 그의 스윙을 따라 하기보다 유연성 및 코어 근력 훈련을 통해 자신의 스윙 템플릿을 강화하는 것이 장타를 향한 가장 안전하고 확실한 길입니다. 넷째, 동일 길이 아이언의 시도입니다. 그의 동일 길이 아이언은 스윙을 획기적으로 단순화하는 아이디어입니다. 특히 골프를 시작하는 분들이나 일관성에 어려움을 겪는 분들에게는 하나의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단, 이 역시 마법 같은 해결책은 아니며 충분한 클럽 피팅과 연습이 필요합니다. 비거리 혁명의 유산 모든 골퍼를 위한 지침. 브라이슨 디셈보는 힘, 기술, 과학, 장비에 대한 그의 총체적인 헌신으로 골프계의 비거리 한계를 확장했습니다. 그의 사례를 통해 우리는 장타는 결코 운이 아니며 치밀한 분석과 설계의 결과라는 것을 명확히 이해해야 합니다. 프로의 기술을 무작정 복사하려 하기보다 그의 분석적인 접근 방식과 신체 능력을 극대화하려는 노력을 자신의 골프에 맞게 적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신의 몸에 맞는 유연성과 근력을 확보하고 스윙의 불필요한 변수를 줄여 일관성을 높이는 것. 이것이 바로 디섐보가 우리에게 남긴 가장 큰 교훈입니다. 오늘 정보가 유익했다면 저희 채널과 더 가깝게 소통할 수 있는 아주 간단한 방법 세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는 의미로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요. 둘째, 앞으로도 이런 전문적인 골프 이야기를 계속 보고 싶으시다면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세 번째입니다. 구독 버튼 바로 옆에 최신 하이프라는 새로운 알림 버튼이 있습니다. 이걸 설정해 두시면 어떤 혜택이 있을까요? 여러분은 복잡한 유튜브 알고리즘 속에서 저희 영상을 찾아 헤맬 필요 없이 새로운 영상이 올라오자마자 가장 먼저 알림을 받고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골프 업계의 중요한 소식이나 꿀팁을 누구보다 빠르게 얻어가실 수 있는 거죠. 이 모든 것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감사합니다.